어, 조심하세요. 조심하세요. 조심하세요.
어.
더워, 더웠는데, 그러니까 내가 한쪽 팔만 이러고 내리고 자고 있었어.
어.
근데 여기가 바람이 엄청 부는 거야. 이, 이상하잖아. 말도 안 되잖아.
응.
깨보니까 여기만 추워 있고 막.
완전 신기하다. 나는 한 번도 눌려본 적이 없거든.
넌 귀가 좀 센 거야. 너 옛날부터 귀 셌잖아.
<laughs> 아니, 근데.
<laughs> 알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가락이 뭔가 신기하게 생겼어요.
진짜. <laughs> 물태기.
꿀쟁이야. <laughs> 일주일에 오 일은 눌렸던 것 같아, 자기가. 오.
재밌다. 나 그런 일이 좋아해.
아, 진짜? 아, 근데 나 진짜 많아. 나 진짜 많아. 귀신을 본 것도 많고.
아, 직접 보기도 했어?
오 단지에서 왔어, 오 단지에서. 애들이랑 같이 있는 상태에서. 뒤에 공원 있잖아. 거기서 우리가 맨날 놀았었단 말이야.
어.
저녁에 애들이랑 놀고 걸어가고 있었다? 어떤 여자 그 꼬마 애기가 하얀 옷 입고 거기 옆에서 뭘 이렇게 하고 있어.
응, 응. 응, 응.
그래서 뭘 하고 있는 거지? 근데 약간 뭔가 이상했어. 근데 내가 가봤어.
어.
내가 쫓아갔어, 약간. 그러니까 나도 모르겠어. 왜 그런지는 모르겠어.
헉!
그래서 엘리베이터 타고 올라가는데 엘리베이터에서 안 보여. 근데 엘리베이터는 겁나 빨리 올라가. 겁나 빨리 올라갔어, 엘리베이터. 그래서 소름 돋아가지고 씨.
근데 그거를 왜 너가 뛰어간 거야?
그 나도 그걸 모르겠어. 그 나도 그걸 몰라.
너 그 약간 집안에 뭐 그러신 분 있어?
없어, 없어.
너만 그래?
어, 나만 그런 것 같아.
완전 신기하다.
그치?
너 그럼 한 번도 그런 거 본 적 없어? 그 사주 이런 거?
보고 싶어. 그래서.
헉, 진짜 한번 봐봐. 너는 신점을 봐야겠다.
나 진짜 진짜 무서워, 나 진짜.
<laughs> 나도 무서워서 신점을 본 적은 없어.
그지? 못 볼 것 같아, 나 진짜.
그냥 너무 맞다리 없지. <laughs>
음, 음.
아이고.
괜찮다.
음.
그지?
나 그런 거 되게 흥미가 많아서. 근데 뭔가 나는 그런 걸 한 번도 겪어본 적이 없으니까 무서운 줄을 모르잖아.
아, 근데 이게 약간 맨 처음에 진짜 무섭거든?
응.
맨날 이렇게 나오잖아? 짜증나. 이거 무슨 소스지?
몰라. 감자 같은 거. 음. 스프 같다.
그냥 닭가슴살.
음, 이렇게 보여주셔야죠. 면을 이렇게 홀홀홀 하시면 안 돼요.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먹방 느낌으로 가야지.
<laughs> 이게 이거 아니야?
그래? 아, 진짜 무서워.
재밌다.
진짜 무섭더라.
<laughs>
내가 진짜 직접 본 거 좀 소름 돋았었어.
그니까 잠깐 홀렸나 봐. 그러니까 내가 왜 그런지 모른다잖아.
진짜 뭐, 나, 내가 왜 뛰어갔지? 친구랑 같이 뛰어가서 친구, 친구가 누군지 몰라. 기억이 안 나. 그리고 나도 원래 잘 안 믿거든, 그런 것이.
아 진짜? 너무 느끼는데도 안 믿어?
안 믿었었어. 안 믿었어.
아,
사실 나 중학교 때 그거 보고 나서도 귀신이 있다 안 믿었어.
아, 그냥 잘못 본 거겠지 한 거야?
근데, 응. 근데 내가 그, 이 웅성웅성을 느끼고 나서부터 진짜 귀신이 있다.
내 주변을 둘러싸고 막 지들끼리 막, 막 내, 내 몸 뺏어가려고 웅성웅성 하는 그 소리가 내용은 안 들리고 막 음, 하면서 막 소리가 나.
내용은 안 들리고. 음. 최근에도 그런다는 게.
어, 요즘, 요즘도 그래, 좀. 가끔씩 그래.
어.
야, 이렇게 보이는 거 아닌가요?
어. 이거 자동 초점이라 잘 안 맞아.
오, 음.
됐다. 맞았다. 근데 귀가 약한 애들은 신점 같은 것도 많이 보러 다니면 안 된다 그러더라.
아, 그래?
왜냐면 그런 공간에 가잖아.
아, 맞아, 맞아, 맞아.
그게 안 좋다고.
어. 그 옛- 옛날에 그 신, 신점 보러 가서 세 명이 들어갔는데 그거 알아? 얘기? 그 신점 봐주시는 분이 그 친구 중에 한 명을 무시를 하는 거야, 엄청. 그냥 안, 안 봐주기도 하고 신점을 안 봐주기도 하고 그냥 그 둘한테만 해주고 나가라고 했대. 이제 며칠 뒤에 그 친구가 죽은 거지. 그 무시했던 친구가 죽은 거야. 다시 그 신점을 찾아갔는데 보러 갔대. 다시 보러 가서 그때 왜 그 친구가 이렇게 무시하고 그랬냐. 거꾸로 걸어서 들어온 사람을 내가 뭐하러 그렇게 대해주냐고.
너무 무서워.
내가 뭐하러 그렇게 맞이해주냐고. 나도 걸어 들어갈까 뒤로 거꾸로 걸어갈까봐 내가 무서워서 <laughs> 거꾸로 들어갈까봐.
그건 다 자기 운명이 있는 거지.
어.
오. 어땠는데?
약간 동남아를 그 전에도 가보긴 했는데 안 맞아.
응.
날씨나 이런 거 힘, 힘들긴 한데 좋아. 밤만 되면 이제 거리에 바퀴벌레들이 이렇게 걸어다니니까 숙소 앞에 이제 내가 이제 들어가려고 좀 좋은 숙소였거든 거기가. 문 앞에서 갔는데 여기서 이게 뭐 이렇게 탁탁탁 이렇게 올라오더라고. 그 이 층이었거든 거기가.
아.
이렇게 올라와서 나랑 눈을 마주치더라고. 내가 그거 얼었지 난 그대로. 어? 근데 진짜 커 바퀴벌레가. 아,
그 녀석도 멈췄어?
멈췄어. 날 보고 멈추더라고.
응.
나도 걔는 멈췄지.
응.
근데 걔 눈싸움을 한 삼 초 정도 했어.
응.
아, 근데 진짜 표정이 있어. 걔 얼굴이 있다니까?
아, 표정.
내 얼굴을 봐버렸다니까 걔 얼굴이.
바퀴벌 표정.
내 얼굴을 봐버렸어. 그리고 그게 툭툭툭 하면서 다시 내려갔어. 그리고 원래 그거.
되게 그 바퀴에 예민하시군요.
난 길바닥을 진짜 많이 보고 다녀. 내가 그래서 옛날에 뭐도 많이 주워. 막, 막 담배 같은 것도 많이 주워.
음, 그런 거 왜?
지갑도 많이 주워 먹고.
음. 나야?
응.
야, 이거 구도가 근데 뭐야? 거의 삼등신처럼 나왔는데?
아, 아 근데 이게
네, 보세요.
뭐죠? 이펙트 컨트롤 아닌가요?
지금 뭘 안 하셨어요? 소스를 먼저 눌러야죠. 그렇죠. 그래야 이펙트가 나옵니다.
난 진짜 걔 멍청인 것 같아요.
아, 그럴 수 있어요. 아직 걔 멍청이가 맞아요.
그런가요? 아, 그렇습니다.
<laughs> 아직 모르니까.
그죠, 그죠.
그럼요.
그러면 해보자.
그 영상 과정에서 나의 살도 빠졌으면 좋겠군.
오, 그것도 괜찮아.
점점 발전하는 거지.
아, 그것도 괜찮아. 아, 근데 뭐 살 빼는 게 지금 목적이 아니시잖아요.
아니, 그건 아니지만 이제 뭐 근육이 이제 좀 붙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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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아, 아. 근데 주 일 회에서 되겠어요, <laughs> 혹시? 주 일 회는 되겠어요.
아, 아니 저 그래도 필라테스도 하고 있어요.
아, 그죠, 그죠, 그죠. 그거는 뭐.
물론 식단은 안 하고.
그쵸, 오늘 먹은 것만 봐도 뭐. 괜찮습니다.
그냥 행복하게 살고 있기 때문에.
예, 그죠, 그죠.
그럼요.
오늘의 일정이 끝났습니다. 오, 날씨 너무 좋다. 저는 지금 판교의 가장 왜 있는지 의문인 다리에 올라와 있습니다. 뭐 나름 view는 나쁘지 않은 것 같긴 하지만 정말 이유를 모르겠다. 그냥 다리 위에 또 다른 조금 높은 다리? 바로 이것이죠. 왜 만들었을까?
일직선으로 운동하는 거야. 일직선으로. 그래서 내 쪽 다리 쪽 손을 옆으로 열어주고 그렇지. 그렇지. 여기 엄청 늘어나.
네, 굉장히.
오케이, 좋아요. 다시 올라갈 때는 천천히 이렇게 올려주고. 그렇죠, 올라가. 얘를 옆으로 틀면서 내려갑니다.
이렇게인가요?
그렇죠. 근데 약간 타이밍 맞춰서. 배에 살짝 살짝 힘 들어가나요?
아니지? 이거지?
그렇죠. 잠시만요. 왜 안 헷갈리죠 갑자기? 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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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아, 이렇게.
네.
이렇게 일로.
맞아요. 손 뻗으세요. 거의 이러고 있는데. 이렇게 이렇게 쉬어야지. 다시 뒤로. 하나. 발목. <laughs> 다시 마지막.
음.
손을 올리겠습니다.
지금?
네. 어, 아니 잠시만 스톱. 자, 몇 초 가는 거죠?
모르죠?
사십 초? 어, 이 찍어놨으면 사십 초. 이건 한 세트하고 끝내야겠다. 시간이 안 돼. 좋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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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어. <laughs> 옛날에 진짜 좋았어.
고객님, 아이스 아메리카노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그 꼬리꼬리를 가지고
선생님 취향. <laughs>
코가 아주 아주 매력, 매력점, 매력점 있어요.
아, 매력, 원래 매력점이 가운데에 있나요?
아, 매력점. 엉덩이도 이제 그런 느낌, 느낌적인 느낌이 있죠.
<laughs> 음.